자, 열어보세요. 그건 지금 뜯지 말고 차를 먼저 꺼내야지. 그렇지.
바퀴가 하얀색 뭔가 있다.
음, 그러면 이 박스를 꺼내. 그렇지. 잠깐만. 잠깐, 잠깐. 자. 어우, 엄청 크다. 자, 잡고 있어. 이야, 크다, 커. 기다려, 기다려. 그렇게 당기면 안 돼. 잠깐만.
이렇게?
아니야. 야, 일 대 십 스케일인데 엄청 큽니다. 조종기, 키. 비닐을 빼면 새 겁니다. 이걸, 응, 그거 꺼내야 돼. 그렇지. 세게 딱. 오, 스페어 타이어.
뭐야, 써, 이게 뭐야?
스페어 타이어. 아, 이게 메모리 폼 같은 식으로 돼 있구나. 스페어 타이어. 자, 언박싱 하세요. 조종기. 오, 조종기. 자, 한번 들어보세요. 얼마나 큰지. 야, 옆으로. 야, 이렇게 큽니다. 구성품, 조종, 조종기입니다. 인증도 받았습니다. 인증 조종기 이 채널, 토이믹, 그 다음에 스페어 타이어. 되게 안에 저 메모리 폼이 돼가 된 것 같아요. 굉장히 딱딱한데 말랑말랑한. 그리고 스페어 부품들, 수지 부품이고, 이거는 기아 같은데 메탈, 그 다음에 조종기, 안테나, 그 다음에 수지 파트, 그리고 사용설명서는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음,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음, 일 대 십 스케일의 자동차인데 생각보다 되게 큽니다. 되게 크죠? 지금 국내에는 이 차량이 언박싱 차량을 했는 영상이 없어요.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볼까요? 자, 이제 뚜껑을 열어주세요. 네, 그냥 당기면 됩니다. 당기세요. 음, 뚜껑, 뚜껑을 보여주세요. 뚜껑. 뚜껑은 지금 보면 poly body에 플라스틱하고 이렇게 조합이 되어 있어요. 보면 여기 어, 디테일하게 등, 그 다음에 라이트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 이 차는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 이 찍찍이로 얘를 하게끔 해놨어요.
있는데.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찍찍이, 네. 왜 이렇게 해놨나 모르겠네. 이거 비닐은 뭐죠? 벗겨주세요. 뭐 없나요? 음, 아무것도 없네요. 오, 반바 쇼. 예, 쇼. 어, 휠은 플라스틱 beadlock 휠이고, 이게 좋아. 타이어는 쫀쫀하고, 그리고 얘는 캡인데 이렇게 꽉 잘 안 풀리네.
풀게끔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풀면 이렇게 안에 다시 볼트, 네, 잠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변속기 모타는 보자, 오십 모타고 어, 몇 티일까?
티가 안
나와 있네. 네, 일단 오십 모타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디오 박스.